경남 의령의 남강에는 예로부터 솥바위를 중심으로 이십 리 안에 큰 부자가 세 명 나온다는 전설이 전합니다. 그중 한 명이 효성그룹 창업주 조홍제 회장이며 그의 생가가 함안군 군북면에 있습니다. 이 집은 본래 오 대 선조인 의계 조려 선생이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 후 낙향해 살았던 집이라 전합니다. 생가로 이어지는 산줄기의 출발점은 마을 서쪽 능선의 작은 봉우리입니다. 봉우리 정상에 수백 년 된 고목은 마을에서도 봉우리의 풍수적 의미를 알았던 것을 짐작케 하는 대목이지요. 생가까지 달려온 내룡은 좌우로 양팔을 벌려 생가 영역을 보호하고 있으며 그 품 안에 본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북쪽으로 달려간 청룡과 외청룡은 북쪽 바람을 막아주며 석교천 물을 거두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조 회장의 인생길에 재물의 측면에서 많은 역할을 했을 겁니다.